할렐루야. 오늘은 사월 이십오일 목요일입니다. 오늘도 정시매일 예배 함께 하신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며 예배 자리로 나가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찬송가 오백사십 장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우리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한단 말일세. 믿는 마음으로 주께 가오니 나를 영접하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피로서 나를 정케 하소서. 주여 넓으신 은혜 베푸사 나를 받아주시고 나의 품은 뜻 주의 뜻같이 되게 하여 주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피로서 나를 정케 하소서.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어찌하니 기쁠까. 주의 얼굴을 항상 오니 더욱 친근합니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우리 구주의 넓은 사랑을 측량할 자 없으며 주가 주시는 참된 기쁨도 헤아릴 수 없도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구 장 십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받들어 읽겠습니다. 솔로몬이 두 집 곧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을 이십 년 만에 건축하기를 마치고 갈릴리 땅의 성읍 스무 곳을 히람에게 주었으니 이는 두로 왕 히람이 솔로몬에게 그 온갖 소원대로 백향목과 잣나무와 금을 제공하였습니다. 히람이 두로에서 와서 솔로몬이 자기에게 준 성읍들을 보고 눈에 들지 아니하여 이르기를 내 형제여 내게 준 이 성읍들이 이러한가 하고 이름하여 가불 땅이라 하였더니 그 이름이 오늘까지 있느니라. 히람이 금 일백이십 달란트를 왕에게 보내었더라. 솔로몬 왕이 역군을 일으킨 까닭은 이러하니 여호와의 성전과 자기 왕궁과 밀로와 예루살렘 성과 하솔과 므깃도와 게셀을 건축하려 하였습니다. 전에 애굽 왕 바로가 올라와서 게셀을 탈취하여 불사르고 그 성읍에 사는 가나안 사람을 죽이고 그 성읍을 자기 딸 솔로몬의 아내에게 예물로 주었더니 솔로몬이 게셀과 아래 벳호론을 건축하고 또 바알랏과 그 땅에 들에 있는 다드몰과 자기에게 있는 모든 국고성과 병거성들과 마병의 성들을 건축하고 솔로몬이 또 예루살렘과 레바논과 그가 다스리는 온 땅에 건축하고자 하던 것을 다 건축하였는데 이스라엘 자손이 아닌 아모리 사람과 헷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 중 남아있는 모든 사람 곧 이스라엘 자손이 다 멸하지 못하였으므로 그 땅에 남아있는 그들의 자손들을 솔로몬이 노예로 역군을 삼아 오늘까지 이르렀으되 다만 이스라엘 자손은 솔로몬이 노예를 삼지 아니하였으니 그들은 군사와 그 신하와 고관과 대장이며 병거와 마병의 지휘관이 됨이었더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솔로몬이 성전과 궁을 완공한 이후에 이스라엘 주변 지역의 성읍들을 건축하는 내용의 말씀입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분명 솔로몬의 업적으로 보여집니다. 또한 솔로몬 왕을 통해서 이스라엘이 번영하는 모습 같습니다. 그러나 그 번영 중에 불안한 위험 요소들도 함께 나타나고 있다는 것이죠. 불길한 예감이 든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겉으로 보기에는 솔로몬 왕이 성공하고 또 인생에 원하는 바를 다 이루고 이스라엘의 태평성대가 시작되는 것 같지만 그 내면을 깊이 살펴보면 이때부터 솔로몬 왕은 조금씩 타락하기 시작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인생이 성공할 때, 잘 될 때, 형통할 때, 그때가 가장 위험한 순간이죠. 가장 조심해야 할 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솔로몬에게 나타나셔서 또 말씀하시는 거예요. 어떤 말씀이었습니까? 불순종에 대한 경고의 말씀이었습니다. 솔로몬이 성전을 짓고 왕궁을 건축한 일은 잘한 일이겠지만, 그러나 이후로 하나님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과 율례에 순종하지 않고 다른 신을 섬기면 하나님께서 거룩하게 구별하신 성전이라 할지라도 그 성전을 던져버려서 세상 사람들의 조롱거리가 되게 하시겠다는 경고의 말씀이었습니다. 솔로몬 왕이 혹시라도 잘 나갈 때 잘못될까봐 하나님 솔로몬 왕에게 나타나셔서 엄히 경계하시고 다윗의 길로 행할 것을 말씀하신 것이죠. 그러나 안타깝게도 솔로몬은 다윗의 길로 가지 않습니다. 솔로몬은 그만 성공이라는 함정에 빠져서 점점 영적으로 둔해지고 어두워졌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은 바로 이러한 솔로몬의 모습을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그 대표적인 모습이 바로 대규모 공사를 계속해서 진행하고 있다는 것이죠. 십오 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솔로몬 왕이 역군을 일으킨 까닭은 이러하니 여호와의 성전과 자기 왕궁과 밀로와 예루살렘 성과 하솔과 므깃도와 게셀을 건축하려 하였습니다. 솔로몬은 성전과 왕궁을 건축한 이후에도 대규모 공사를 계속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밀로를 건축했는데요. 밀로는 성벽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예루살렘을 방어하기 위한 북쪽 성벽을 건축하게 되죠. 또 하솔은 갈릴리 호수 근처에 있는 교통의 요충지로 솔로몬은 그곳에 군사기지를 세우게 됩니다. 므깃도는 이스라엘 최대 곡창지대인 이스라엘 평화를 지키는 군사기지를 말하고요. 게셀은 이스라엘 백성이 정복하지 못한 평야지대의 성인데 애굽왕 바로가 이 땅을 정복해서 자기 딸인 솔로몬 아내에게 결혼 지참금으로 이 땅을 주게 되죠. 솔로몬은 그 땅을 받아서 그곳에 큰 성을 건축하게 됩니다. 이외에도 계속 보면 여러 국고성과 병참기지를 건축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주변 지역에 요새를 지음으로 인해서 치안을 유지하고 또 곡식을 저장할 저장소를 건축하고 성읍을 만들어가는 모습에서 솔로몬이 다스리는 이스라엘이 더욱 부강해져가는 모습을 보게 된다는 것이죠. 덩달아 솔로몬도 위대한 왕처럼 보여지게 됩니다.
그러나 이 안에 불안 요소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선 솔로몬이 대대적인 건축 사업을 벌인 일은 필요한 일이겠지만 이러한 대규모 공사는요, 언제나 큰 비용과 인력이 따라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는 곧 국가 재정과 백성들에게 큰 부담으로 돌아온다는 것이죠. 사실 무리한 건축 사업이었습니다. 적어도 백성들은 지금까지 이십 년 동안 건축하는 일에 동원됐다는 거예요. 백성들이 얼마나 삶이 고되고 힘들었겠습니까? 백성들도 자신들의 삶을 살아야 하는데 왕이 성전을 건축하고 왕궁을 건축하고 거기에 또 군사기지와 저장소와 새로운 성읍을 건축한다고 하니 백성들이 쉴 시간이 없는 것이죠. 물론 고된 노동은 가나안 족속들을 동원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을 감독하는 일을 맡았다고 하지만 그렇다고 편하게 지내지는 못했을 것입니다. 단지 노예로 삼지 않았다는 것이지 노역에서 완전 제외가 된 것은 아니었다는 거예요. 열왕기상 십이 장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노역에 대한 고충과 부담감이 있었음을 우리가 보게 되고요. 나중에 이스라엘 열 지파가 솔로몬을 이어 왕이 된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에게 가서 당신의 아버지가 너무 많은 멍에로 인해서 우리들이 힘들었다라는 불평을 하게 되는 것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렇게 편하게 살지는 못했다는 것이죠. 긴 건축 노역으로 인해서 백성들의 삶이 너무 지치고 고되었다는 것입니다. 백성들은 울며 겨자 먹기로 어쩔 수 없이 왕이 시키니까 돈을 내면서까지 건축 일에 동원됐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백성들이 얼마나 불평과 원망이 쌓여갔겠습니까? 왕이라면 백성들이 편안하게 행복하게 살도록 나라를 잘 다스리는 것이 첫째 사명인데 이십 년 넘게 건축 공사를 하면서 백성들의 삶이 너무 피곤하고 지쳐버리게 된 것이죠. 분명 솔로몬의 업적이 쌓이고 이스라엘은 점점 부강해지는 것 같지만 그 업적과 번영과 발전 뒤에 백성들의 피땀과 고통과 한숨이 깔려 있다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물론 솔로몬 개인의 입장에서 보면 업적입니다. 분명한 업적이죠. 대단한 일을 이룬 것입니다. 아버지 다윗 왕도 하지 못한 일을 했으니 그 업적이 얼마나 위대해 보이겠습니까? 그러나 실무적인 일들은 다 백성들이 하는 것입니다. 물론 최고 책임자로서의 부담과 어려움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백성들이 감당했던 부담과 어려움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닌 것이죠. 백성들의 노동과 땀과 눈물의 대가로 솔로몬은 화려한 업적을 이루게 된 거예요. 그런데 이것이 과연 옳은 일일까라는 것이죠. 백성들을 착취해서 자신의 명성을 드러내고 업적과 영광을 쌓는 일이 과연 왕으로서 좋은 일이냐라고 평가할 수 있냐는 것입니다. 게다가 오늘 십육 절 말씀에 보면 게셀이라는 성읍을 건축하게 되는데 그 이유가 무엇이라고 합니까? 우리 본문 십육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애굽 왕 바로가 올라와서 게셀을 탈취하여 불사르고 그 성읍에 사는 가나안 사람을 죽이고 그 성읍을 자기 딸 솔로몬의 아내에게 예물로 주었더니. 애굽 왕이 게셀이라는 땅을 정복해서 그 땅 사람들을 다 죽이고는요, 그 성읍을 자기 딸에게 결혼 지참금, 결혼 선물로 줬다는 겁니다. 그리고 애굽 왕의 땅이 누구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솔로몬의 아내라고 말하고 있다는 것이죠. 즉 솔로몬은 애굽의 보호를 받기 위해서 정략적으로 애굽 왕의 딸과 결혼했다는 거예요. 이것부터가 문제라는 것이죠. 애굽의 보호를 받기 위해서 애굽 왕의 딸과 결혼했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는 자신의 지혜와 인간적인 방법을 더 의지했다는 것이겠죠. 이스라엘을 지키고 보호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신데 마치 자신이 이스라엘을 지키고 보호하는 것처럼 자신의 지혜와 인간적인 방법을 동원해서 이스라엘을 지키려고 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불신하는 행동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거기에 한술 더 떠 솔로몬은 자기 아내를 위한 성읍을 건축하는데 백성들을 동원했다는 거예요. 백성들을 위한 성읍이 아니라 자기 아내를 위한 성읍을 만들었다는 것이죠. 이러한 솔로몬의 행위를 어떻게 보아야 하겠습니까? 지혜로 보기에는 어렵다는 생각이 들지 않겠습니까? 어떻게 보면 사적인 일로 보여지는 거예요. 표면적으로 볼 때는 이스라엘 영토를 확장하는 일 같지만 결국 아내의 체면을 높여주고 소원을 이루어지는 개인적인 일이나 다름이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이 하나님을 잘 섬기고 평안하게 기쁘게 살도록 이끌어야 할 왕이 자신의 개인적인 일을 위해서 백성들을 이용한 것이죠. 그리고 백성들은 피폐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솔로몬은 끝없는 성공과 성취에 조치되어서 하나님의 뜻에 어긋난 일을 행하기 시작했던 것이죠. 여러분, 내가 지도자의 자리에 서게 되고 어떤 힘과 능력이 있다는 것은 그것으로 남을 이용해서 어떤 업적을 남기고 이름을 알리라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으로 사람들을 살리고 일으키고 도와주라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리더십 중에 서번트 리더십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지도자이지만 낮은 자의 모습으로 사람들을 섬기는 리더십을 서번트 리더십이라고 하는데요. 리더자이지만 자신을 중심으로 구성원들을 통제하고 명령해서 자신의 목적을 이루는 리더가 아니라 신뢰와 믿음을 바탕으로 해서 구성원들을 존중하고 섬기며 그들과 격없이 대화하고 그들의 이야기를 들어주면서 그들의 성장을 위해 헌신하는 리더를 서번트 리더라고 하죠. 현대사회가 원하는 리더의 모습입니다. 이제는 더 이상 전통적으로 권위적인 리더십이 인정받기 어려운 시대가 되었습니다. 왕이라고 해서 자기 마음대로 하고 자기가 하고 싶은 것들을 이루는 것은 결코 좋은 지도자의 모습이 아니라는 것이죠. 다윗은 왕이었지만 백성들과 함께 가장 낮은 자리에서 백성들과 삶을 나누고 그들을 살피며 힘든 일을 동일하게 감당했습니다. 그런 다윗이었기 때문에 백성들은 다윗을 위해 충성했고요, 다윗을 사랑했습니다. 다윗을 진정한 왕으로 인정했던 것입니다.
다윗은 자기 백성을 이용해서 자신의 안일과 유익함을 이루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다윗은 백성들 위해서 스스로 손해보는 자리에 내려갔습니다. 자신 때문에 힘들어하는 백성들의 모습을 보며 안타까워했다는 것이죠. 진정한 서번트 리더의 모습입니다. 그런 점에서 비교해 볼 때 솔로몬은 조금씩 그 리더십에 금이 가기 시작한 것이죠. 자기 중심적 사람으로 변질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도 솔로몬 왕이 보이고 있는 이 아쉬운 모습들이 있는지 돌아봐야 할 줄로 믿습니다. 내가 상대적으로 조금이라도 나은 위치에 있게 되면 더 약한 위치에 있는 사람들에게 유세를 떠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강자에게는 꼼짝도 하지 못하면서 말이죠. 여러분, 솔로몬 왕의 잘못된 지도자의 모습을 타산지석으로 삼아서 하나님께서 왜 나를 지도자 자리에 세웠는지, 왜 높은 자리에 세웠는지를 깨닫고 내 중심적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 타인 중심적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솔로몬의 업적 중에 또 한 가지 불안 요소가 있는데요. 오늘 본문 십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갈릴리 땅의 성읍 스무 곳을 히람에게 주었으니 이는 두로왕 히람이 솔로몬에게 그 온갖 소원대로 백향목과 잣나무와 금을 제공하였음이라. 이 말씀에 보면 히람이 보내준 백향목과 잣나무와 금에 대한 대가로 두로와 맞닿아 있는 갈릴리 북부 이십 개의 성읍을 히람에게 줬다는 거예요. 이렇게 땅덩어리를 팔아야 할 정도로 이스라엘 국고가 바닥에 났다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이 땅이 어떤 땅입니까? 하나님이 언약하신 가나안 땅 아니겠습니까? 그 약속의 땅을 아무렇지도 않게 두로왕 히람에게 떼어줬다는 거예요. 이게 다 솔로몬의 무리한 건축 사업 때문입니다. 무리한 건축으로 인해서 약속의 땅을 두로 왕에게 줄 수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또 나중에 이스라엘 남북으로 갈라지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그 비극의 조짐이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십오 절 말씀을 다시 잘 보면 솔로몬 왕이 역군을 일으킨 까닭은 이러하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사실 이 말씀은 솔로몬이 대규모 공사로 많은 업적을 쌓았다는 사실을 말해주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본문은 솔로몬이 왜 그렇게 수많은 백성들 역군으로 동원할 수밖에 없었는가를 지적하는 거예요. 문제를 삼는다는 것이죠. 솔로몬의 끝없는 건축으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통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사실 이 모든 것은 하나님 이미 경고하신 일이죠. 사무엘상 팔 장에 보면 아직 왕이 없던 시절 왕을 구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사무엘에게 말씀을 주어 경고하시죠. 이스라엘 왕을 구하는 것은 하나님을 버리는 것이고 그 왕이 너희 딸과 아들을 끌어다가 종처럼 일을 시킬 것이다 라고 경고했습니다. 그런데도 백성들은 괜찮다고, 그래도 왕을 원한다고 그렇게 고집을 부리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왕을 허락하시면서 이런 일이 있을 거라고 미리 예견하신 것이죠. 결국 솔로몬 왕은 하나님께서 우려했던 왕이 되어버리고 말았다는 것이죠.
솔로몬이 처음 왕이 됐을 때는 참 겸손하고 좋은 왕이었는데 그가 성공하고 나라가 부강하게 되니까 점점 교만해지고 변질되어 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공하는 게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그 성공이 우리의 신앙을 병들지 않게 하는 것이 중요한 줄로 믿습니다. 성공했을 때, 축복받고 형통할 때 우리는 더욱 겸손해야 한다는 거예요. 더욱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인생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복하는 인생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이 절 말씀에 보면 그런즉 선조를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는 말씀이 있어요. 모두가 인정할 때 결코 교만하지 말라는 거예요. 우쭐대지 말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이럴 때 넘어지기 쉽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혹여 우리 신앙 속에서 솔로몬 왕이 보여주고 있는 불안 요소들이 우리 삶 가운데는 없는지 말씀을 통해서 돌아봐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는 세상의 지혜와 인간적인 방법을 동원하는 것은 없는지, 또 자신의 업적을 이루기 위해서 타인을 이용하는 것은 없는지 우리의 모습을 돌아봐야 할 줄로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인생의 성공 뒤에 나도 모르게 교만해지는 모습은 없는지 늘 점검하면서 하나님 앞에 겸손한 자로 늘 순복하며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공 뒤에 숨어있는 수많은 위기와 위험들을 볼 줄 아는 분별력과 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성공에 집착하며 세상을 의지하며 무리하게 건축 사업을 함으로 백성들 힘들게 했던 솔로몬 왕의 잘못된 지도자의 모습을 타산지석으로 삼아서 하나님께서 왜 나를 지도자의 자리에 높은 자리에 세워주셨는지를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나 중심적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 타인 중심의 삶을 살아가는 성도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성공한 후에 더욱 낮아지고 겸손하게 하시며 일평생 하나님 앞에 순복하며 사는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외적인 모양과 세속적 가치관을 따르지 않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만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